안녕하세요. 가톨릭 청년뉴스입니다. 이번 달에는 전국 청년 대표자 모임 소식과 사성북지구에서 진행하는 창작 뮤지컬 소식을 전해드리고 가톨릭 청년 성서 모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십일월 구일 명동성당 교구청 신관에서 전국 청년 대표자 모임이 있었습니다. 서울대교구는 물론 전국 모든 교구의 청년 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여 청년 사목에 대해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었다고 합니다. 현장을 홍보부가 취재했습니다.
많은 교구에서는 이제 교구 차원이나 혹은 본당 차원에서 청년들의 이런 목소리를 좀 듣는 자리들이 우선 좀 그런 부분이 좀 더 필요하겠다라는 얘기. 숫자들이 줄면은 바로 예산 삭감이라든가 막 이런 너무 현실적인 부분만 이렇게 숫자적으로 이렇게 좀 많이 그 신경을 쓰시다 보니 이런 예산 지원에 좀 아쉬운 부분들이 어 있었고, 본당 활동도 좋지만은 좀 내적으로 좀 이렇게 우리의 뭐 상처를 힐링하기도 하고 신앙적으로 이렇게 깊게 좀 우리를 안으로 인도해 줄 이런 거에 대한 갈망도 조금 중간중간에 좀 표현들이 있으셨다고 보여집니다.
전국 청년 대표자 모임은 올해로 세 번째 모임이었습니다. 앞으로 매년 지속적인 모임을 갖고 청년 여러분을 위한 다양한 의견을 수렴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는 이때에 사성북지구에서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창작 뮤지컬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뮤지컬은 지구 임원들이 직접 기획한 특별한 행사인데요. 그 준비 현장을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이 뮤지컬에 대한 얘기를 꺼냈는데 너무 그 내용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하면은 진짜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바로 작가를 다시 불러가지고 다시 뮤지컬을 준비하게 됐죠.
이때까지 만나지 못했던 청년들도 이런 연습을 통해서 같이 만나게 되고 단합도 되면서 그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즐거움이라고 생각하는 청년들이 생김, 생김으로써 뭔가 활성화가 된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들었던 게 참 좋았었던 것 같아요. 과거에 그 선조들이 그만큼 박해도 당하고 그러면서 순교하고 그러면 그런 이유로 우리가 지금 편하게 성당 생활도 하고 아무런 이렇게 걱정 없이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메시지도 있죠. 저희가 이렇게 뮤지컬을 이렇게 준비함으로써 우리 청년들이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사실 그런 메시지를 좀 담겨 있습니다.
자존심에 내 욕심에 목숨 걸 순 없어.
사성북지구의 창작 뮤지컬은 바로 내일 십일월 이십삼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혜화동 동성고등학교 대강당에서 열립니다. 청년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부서 소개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은 우리 삶의 밝은 빛이 됩니다. 이번 달에는 우리 가까이에서 하느님 말씀을 함께 나누는 공동체, 가톨릭 청년 성서 모임을 소개합니다.
어, 청년 성서 모임은 말씀을 통해서 삶 안에서 만난 하느님을 나누는 곳이고 창세기, 탈출기, 마르코, 요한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각 과정 후에는 연수를 통해서 이제 봉사자로서의 자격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성서 공부와 연수 봉사, 그다음에 센터 부서 활동들이 있는데요. 봉사자가 돼서 그룹 봉사를 하거나 연수 봉사자로 함께 할 수도 있습니다. 어, 각 연수를 준비하는 기획실, 찬양부, 편집부, 연구부 등 관심 있는 부서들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성서 공부는 기본적으로 본당에 마련되어 있거나 아니면 학교에 네, 마련되어 있는 곳도 있어요. 그래서 본당에 없거나 학교에 없으면 어, 센터나 명동, 그다음에 정동 프란치스코 회관에 어, 할 수 있도록 마련되어 있으니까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연수봉사 같은 경우는 그룹 봉사를 마친 봉사자들이 어, 이렇게 연수를 끝내, 끝내고 봉사자로서의 자격을 받으면 그룹 봉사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가오는 십이월 일일은 대림 일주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곧 성탄을 맞이합니다. 우리를 위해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마음이 따뜻한 한 달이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저희 청년뉴스도 십이월 이십칠일에 더욱 따뜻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